미용실에서 고데 전에 바르는 크림은 무엇인가요? 미용실에서 샴푸 후 드라이 전에 머리에 발라주는데 크림을 바르는 이유는 뭐야요? 그리고 제품명이 뭘까요? 많은 샵들에서 주로 어떤 제품을 쓰죠? 미용실에서 샴푸 후 머리에 뿌려주거나 발라주는 제품은 열기구를 사용하기 전에 모발을 안상하게 뿌려주거나 도포하여 주는 로션이나 크림이지요. 미용실에서 열 보호제를 사용하고 있는 이유는 열을 이용하여 모표피에 영양 코팅을 입혀 손상된 모발을 더욱 건강하고 굵은 모발 즉 건강한 헤어를 만들어 튼튼하면서도 보기 좋게 스타일을 만들기 위함이지요. 열보호 전문 숍에서 열기구 사용하기 전에 바르는 제품은 한국미용 메디팜 열보호제 물코티 헤어크림을 주로 사용합니다. 청담동 머리 잘하는 물코티. Hat Smartser. Never. Come and Press.